YBM HSK 전략의 신 5급 독해 제2부분 17강 내용 일치 불일치 판단하기. 네, 여러분. 독해 두 번째 부분에서 이번에는 내용이 일치하는지 혹은 불일치하는지 판단하는 문제 유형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단문 듣기에서는 주로 설명문이 출제되고 있고요. A, B, C, D 선택항을 봤을 때 핵심 단어가 다 다르게 출제될 때 지문의 내용과 일일이 대조 확인해서 내용이 일치하는 것을 정답으로 고르는 문제죠. 우선 설명문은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소개해주는 그런 문장이기 때문에 장소나 연도, 숫자, 사람 이름, 특징 같은 경우는 완전히 글자가 일치해야지 정답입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는요. 선택항에 있는 단어를 지문에서 빨리 찾아서 그 주의를 읽어보면서 확인, 대조를 해보면 됩니다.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항의 핵심 단어가 지문에도 그대로 있는지 대조해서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문제가 나왔고요. 우선 단어 살펴보겠습니다. 독해 두 번째는 지문 독해이기 때문에 단어의 뜻만 빨리빨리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雪峰, 설봉, 눈으로 덮인 봉우리를 말하죠. 别称, 다른 이름. 天池, 천지. 형용사, 맑고 투명하다. 清澈. 예, 清자가 맑을 청자고요. 그 옆에 삼수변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이 맑다, 투명하다 혹은 사람의 眼睛, 눈이 맑고 투명하다 했을 때 쓰는 단어입니다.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요. 位于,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뒤에 장소가 나오고요. 완전히 일치해야 합니다. 고유명사 博格达峰, 예, 산봉우리 이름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단어 산기슭, 山脚, 산맥, 山脉, 산봉우리, 山峰, 산중턱, 山腰. 네, 문제 보겠습니다. A, B, C, D 선택항을 보시면 A번은 雪海, 두 번째는 天池的水, 세 번째는 博格达峰, 네 번째는 天池. 말하는 내용이 모두 다릅니다. 이런 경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문에서 이 핵심 단어를 찾아서 그 주변에서 내용을 읽어보시고 완전히 일치해야 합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博格达峰, 博格达峰은 是 뭐뭐입니다. 什么什么的山峰, 산봉우리입니다. 天山山脉东段, 천산의 산맥 동쪽에 最高的 가장 높은 산봉우리입니다. C를 볼까요? 博格达峰은 가장 낮은 산봉우리라고 했으니까 일단 정답에서 제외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줄에 雪海가 있네요. 옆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곳의 积水, 쌓인 눈은 终年不化, 1년 내내 녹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叫它 그것을 雪海라고 부르게 되겠죠. A번 雪海는 雪峰的 다른 이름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이 아닙니다. 예, 쌓인 눈을 말하죠. 다음 B와 C는 天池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그 단어 세 번째 줄에 있네요. 天池, 천지. 왼쪽서부터 보겠습니다. 在博格达峰的, 博格达峰의 山腰上, 산 중턱에 천지가 있죠. 지금 네 번째 선택항을 보시면 山脚, 산 기슭, 산 아래에 있다고 했으니까 역시 불일치합니다. 분명히 정답은 B가 될 텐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고 天池, 天池 밑에 清澈透明, 물이 투명하고 맑다라고 했죠? 예, 일치하네요. 정답은 B가 되겠죠. 이렇게 A, B, C, D의 핵심 단어, 내용들이 전부 다른 경우에는 반드시 지문에 가셔서 일치하는 내용을 고르시면 됩니다. 고득점을 위한 팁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1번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2번. 부정부사 不를 추가를 했거나, 그러니까 지문에는 不가 없는데 A, B, C, D 선택항에는 不가 있거나, 아니면 지문에는 있는데 선택항에는 없는 경우, 뜻이 반대가 되겠죠? 이런 내용도 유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문에 树木, 나무는 需要休眠, 휴면이 필요하다라는 지문이 있는데 선택항에는 不需要라고 나오면 반대말이 되겠죠? 이 부정부사 不 혹은 没도 유의를 해보세요. 3번 A, B, C, D 선택항에서 이론적으로 맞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지문에 언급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비슷한 적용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문제가 있고요. 1번 문제, 1번 문제에 해당하는 단어 보겠습니다. 童车, 예, 통차. 고유명사인데요. 이 통차라고 하는 것은 중국 고대의 농업 관수용 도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논밭을 맬 때 물을 끌어다 쓰는 그런 도구를 말합니다. 童车,盛于 언제 유행하다. 盛 유행하다. 随 수나라. 水流 물살, 물의 흐름. 动力 동력. 맨 마지막에 灌田 밭에 관개를 하다. 예. 중요한 단어 한번 살펴보시고요. 문제 보겠습니다. A, B, C, D 보기를 봤더니 다 동처에 대해서 나왔어요. 이 문장은 동처를 소개한 설명문입니다. 예. 그리고 A, B, C, D 선택항을 봤더니 내용이 다 다르네요. A번에 盛于隋代, 예, 수나라 때 유행했다. 그러면 지문에서 盛于라는 단어가 나온 곳을 찾아서 隋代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하고요. B번 동처는 以水流 물의 흐름을 做动力 동력으로 했다. C. 古老童车 오래된 옛날 동처는 要手动 수동으로 操作 조작을 해야 된다. 수동 조작. 네 번째, 동처는 交通工具 교통수단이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설명문은 분명히 맨 위쪽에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소개를 해놓습니다. 정의 부분을 묻는 문제가 대부분 많이 나옵니다. 童车是 동처는 뭐뭐입니다. 是一种以水流 수류 물의 흐름을 做动力 동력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했죠. 그대로 나왔네요. 정답은 B. 나머지 한번 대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 发明于 언제 발명을 했고요. 隋 수나라 때 발명을 했고 盛于 당나라 때 성행을 했다라고 했죠. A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C의 수동 조작이라는 말은 언급이 안 돼 있고요. 맨 위에 물의 흐름을 동력으로 하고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什么什么的工具 도구인데 取水灌田 예, 물을 취해서 관개를 했던 농업용 관수용 도구라고 했습니다. 교통수단이 아니죠. 마찬가지로 정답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 단문 독해 부분은 주로 이제 설명문이 많이 나오는데요. A, B, C, D 보기에 모두 다른 내용이 나오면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그 부분을 찾아서 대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7강 그리고 16강은 독해 두 번째 부분 학습 내용이었습니다.